5장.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함의 아들 바라기 노래하여 가로되 이스라엘의 두령이 그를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방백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도 새어서 구름이 물을 내리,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신의 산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나세 아들 산갈의 날에 또는 야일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행인들은 소도로 다녔더라. 도다. 이스라엘의 관원이 그치고 그쳤더니 나 드보라가 일어났고 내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어미가 되었도다. 우리가 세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미쳤으나 이스라엘 사만명 중, 사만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고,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나귀를탄 자들 귀한 화문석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선파할지어다 활쏘는 자의 짓거리면서 멀리 떨어진 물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의로우신 일을 칭술 칭술하라 그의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의로우신 일을 칭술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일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라기어 아비노함의 아들이여. 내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강림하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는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요. 그 다음에 베냐민은 너희 백성 중에 섞였으며 마길에서는 다스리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가 내려왔도다. 익사가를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 하니 익사가를 심사를 바락도 가졌도다. 그 발을 쫓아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냇가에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에 접우는 소리를 들으면 어쩜이요. 루벤 시냇가에서 마음에 크게 살핌이 있도다. 길라앗은 요단 저편에 거하거늘, 다는 배 머무르면 어찌미요. 아셀은 해빈에 앉고 자기 시내가에 거하도다. 스불로는 죽음을 무릅쓰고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여랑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한 여랑이 무깃도 물가 다하나게서 싸웠으나 돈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용어아 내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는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대로 메로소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거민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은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거한 여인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함에우유를 주되 곧엉긴 젖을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장인의 방망이를 들고, 그 방망이로 시스라를 쳐서 머리를 뚫 때, 고 살적을 깨뜨러 도다 그가 그의 발 앞으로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시스라의 어미가 창문으로 바라보며 살창에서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고 그의 병거 바퀴가 어찌하여 더디 구우는고 하에 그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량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 하였으리니 그것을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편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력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대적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는 해가 힘있게 도든같게 하오시옵소서. 아니라 그 땅에 사십 년 동안 태평하였더라. 아멘.